신명기 4장 율법 준수 우상 숭배 경고. 신명기 4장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특히 신명기의 핵심 주제 중 하나인 순종과 기억이 잘 드러나는 곳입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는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상을 경계하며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간곡히 권면합니다. 율법 규례 너희에게 가르치니 율법 듣고 준행하라. 법률은 단순한 명령 아니니라. 생명이며 지혜니라. 준수하고 기억하라. 여호와 말씀 자녀에게 전하라. 수신제가 살아가면 공동체와 가정의 평안이니라. 우상 숭배 여호와의 언약을 깬 심각한 죄라는 사실 상기하여 여호와는 없으신 분 표현하려 하지 마라. 숭배하려 우상 제작 엎드려서 제사드린 백성들은 배역죄인 여호와의 심판이 어찌 임할지 모르느냐. 경배하라 기도하며 회개하라 그리하면 용서하니. 고난 심판 오기 전에 여호와께 감사하며 살아가라.